아빠 아파트가 왜 산속에 묻혀있냐라고 물어보는데 제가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실은 많이 황당했었어요.
그런 고지는 전혀 이제 일반 입주자는 받지를 못했고요. 그 옹벽이 아파트 벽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요즘처럼 이렇게 자연재해도 이제 많이 일어나고,
수원 영통구에 있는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 아파트입니다. 일부 동 저층부가 흙 속에 파묻혀 있습니다. 건물 벽면이 단지 옆 흙산과 딱 붙어 있는 합벽 형태로 시공이 된 건데요. 102동뿐만 아니라 104동, 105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총 13개 동 중 3개 동이 2층 또는 3층까지 흙산에 묻혀 있습니다. 입주를 한 달 앞두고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수분양자들의 불만이 커지면서 시공사인 대우건설과의 갈등도 격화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들하고 같이 봤어요. 아빠 아파트가 왜 산속에 묻혀있냐라고 물어보는데 제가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실은 많이 황당했었어요. 구조가 아파트가 마치 산을 받치고 있는 듯한 형태입니다. 현재 산이 머금은 물량도 있을 텐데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당연히 산에 물을 많이 먹을 테고 그 하중이 그대로 아파트에 갈 거예요. 산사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단지는 여의도공원 2배에 달하는 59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영흥숲공원 내에 짓는 민간공원 특례사업 아파트입니다. 최고 25층 13개 동 총 1,509가구 규모의 대단지인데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최고 분양가가 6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구축단지가 밀집한 영통구에 분양한 신축단지여서 2020년 청약 경쟁률이 평균 15대 1을 웃돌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민간공원 특례사업은 민간기업이 기존 공원 부지 30% 이내에 아파트와 상가를 짓고 나머지 70%는 놀이터와 숲, 체험시설 등을 포함하는 공원으로 조성해 지자체에 기부 체납하는 개발 방식입니다. 도심이지만 입주민들이 마치 숲속에 있는 것 같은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점이 특징으로 꼽힙니다. 문제는 이 아파트가 숲을 끼고 지어지는 바람에 옹벽 아파트가 생긴 겁니다. 입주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산과의 이격입니다. 일정 간격을 떨어뜨려 옹벽을 쌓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장마철에 빗물을 머금은 토사가 아파트 방향으로 유출되고 건물 저층부가 토압 영향을 받으면 심한 경우 붕괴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입주민들은 옹벽 때문에 일부 저층부의 경우 일조권과 조망권 침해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을 들었을 뿐 이렇게 합벽 형태로 설계가 될 줄은 아예 몰랐다며 상식을 벗어난 설계라고 주장합니다. 실거주를 생각한 일부 수분양자는 합벽 아파트를 눈으로 확인하고 매물을 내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 고지는 전혀 이제 일반 입주자는 받지를 못했고요. 야산을 깎아서 만든 아파트라 옹벽이 있을 거라고는 예상을 했지만 그 옹벽이 아파트 벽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요즘처럼 이렇게 자연재해도 이제 많이 일어나고 화재 이런 데에서도 너무 이제 안전적으로 주민들이 가장 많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반면 시공사는 설계 시공상 특이점에 대해 사전 고지를 마쳤다고 주장합니다.
일조권과 조망권의 영구 음영과 함께 아파트가 사면부와 접할 수 있다고 모집 공고에 충분히 안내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102동 같은 경우 내력벽 콘크리트 두께를 훨씬 두껍게 설계해 안전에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대우건설 측은 입주민들이 원하는 일정 거리를 이격해 옹벽을 쌓는 재시공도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수분양자의 요구사항은 재설계가 필요해 인허가를 다시 거쳐야 한다는 건데요. 추가 옹벽을 설치할 경우 아파트 전체 입주가 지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력을 가질 수 있게 설계가 돼 있죠. 두께가 두꺼워지고 설계 지침에서 보셨듯이 원형지를 보존하라고, 대지 경계 밖에 다 보존. 깎았으면은 그런 일이 없을 텐데.
이런 기형적인 옹벽 아파트 최근 수도권에서 종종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백현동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 검단 파라곤 보타닉 파크가 대표적입니다. 포스코 건설이 시공한 판교 더샵 퍼스트파크는 산을 깎아 지어서 최대 높이 50m, 길이 300m에 달하는 거대 옹벽이 있습니다. 성남시가 부지 용적률을 자연녹지에서 준주거지로 4단계나 높여줬고 서울 비행장 옆이라 고도 제한이 있는 탓에 분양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땅을 깊게 파면서 기형적 옹벽 아파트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일각에서는 민간 건설사들이 안전은 뒷전인 채 입속을 챙기려다 보니 이 같은 옹벽 아파트들이 생겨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